살면서 누구에게나 시련은 찾아온다. 그 시련을 극복한 사람에게는 성공이란 값진 선물이 주어진다. 누구나 성공을 갈망하고 비결을 궁금해한다. 지금 그 궁금증을 해결해줄 세 명의 이야기가 시작된다.
순간적이더라고요. 잠깐 하는 순간에 엄지가 하나가 이제 절단이 되었어요.
골프의 인생의 모든 것을 올인할 수밖에 없었던 최호성. 사급 장애를 잊게 한 유일한 희망이 바로 골프였다.
예, 절망이 어떻게 보면 또 지금의 희망으로 이렇게 바꾼 것 같습니다. 예.
그의 열정 앞에는 어떤 것도 장애가 되지 못했다. 세계 오십여 의 골프 코치로 선정, 골프계에서 미다스의 손으로 불리는 고덕호. 그도 한때는 세계적인 투어 프로를 꿈꾸는 유망주였다.
오케이. Good shot.
실력은 아주 제가 판단하기에는 아주 승승장구였었어요. 아, 거기서 우승도 두 번 했었고 나도 피지에이 투어라는 데를 한번 나갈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. 그러다가 팔꿈치 그 엘보가 어, 오면서 우울증까지 겹칠 정도로 굉장히 좀 심한 좌절감을 겪곤 했습니다.
요게 피니시하고 나서 여기 쭉 남아.
이루지 못한 꿈에 대한 갈망과 열정은 그를 코치로 성공하게 했다.
아, 내가 못한 거를 어, 저 친구가 해서 참 꼭 내가 한 것 같고 그 우승하는데 뭐 작은 도움이라도 일조를 한 것 같고 이런 것에 대한 그 참 만족은 어떻게 뭐 말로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.
Nice par.
아무도 나를 찾아주지 않는데 전 너무 절실하게 하고 싶었어요. 다시 너무나 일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.
미녀 골퍼로 주목받으며 야심찬 사회 첫 출발을 기대했던 정아름. 하지만 세상은 그녀를 외면했다. 재기에 대한 간절함이 쌓일수록 끊임없이 도전했다. 그 결과 대한민국 최초의 골프 트레이너가 되어 활약 중이다.
I'll share my secret to success. Passion and challenge.
The key for my success is faith.